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여러분들께 북한에서 들어온 소식을 인용하여 북한의 현재 코로나19 전염병이 폭풍처럼 휩쓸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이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을 한 것과 때를 같이하여 북한의 조선중앙통신이 오늘 긴급 보도에는 이제는 비상체계마저 뛰어넘는, 즉 비상사태를 뛰어넘는 초특급 비상방역 조치들을 취했다는 것입니다. 특급도 모자라, 즉 비상사태도 모자라 초비상사태로 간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 초특급 비상방역 조치라는 것은 전국 북한 전체가 올스톱됐다는 것을 뜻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금 2단계에서 식당이나 사람들이 집합장소인 카페나 커피숍, 식당, 음식점과 같은 것은 9시 이후에는 식당 문을 모두 닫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은 바로 하루에 400에서 500명, 600명까지 확진자가 생겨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500명이 생겨난다면 방역이 마비될 수가 있고 의료 진료 체계가 마비되고 환자들을 수용할 수 없는 의료 마비 상태가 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의 모든 시스템이 마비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 한국이나 민주주의 국가들에서는 국가 전체를 올스톱 시키지는 않습니다. 이제 3단계가 되면 직장이나 또 생산 단위들은 공장을 계속 가동하면서 철저하게 방역 상태로 들어가는 걸 의미합니다. 단지 서비스 기관들만 모두 문을 닫고 그리고 불필요한 매출을 자제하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바로 3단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자고 하는 것은 이 북한은 확진자가 단 한 명이 없다고 하는데 왜 특급도 아닌 또 초특급 비상사태에 또 다른 초비상사태를 선포하지 않으면 안 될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지금 북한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에 빠졌습니다. 도와 도는 물론이고 군과 군, 리와 리 사이에도 모두 막아버렸고 심지어 장마당도 일주일에 한 번 내지 옷 바꿔가면서 날짜별로 장마당이 운영된다고 합니다. 그것도 소규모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장마당도 고반 다 폐쇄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장마당에도 가지 못하는 지방 주민들은 또 농촌 지역 주민들은 자기 집 앞에 보자기를 펴놓고 자기 집에서 생산한 물건을 내다 놓고 파는데 오는 사람이 없어 그것도 팔지 못하고 또 필요한 생필품도 사지 못하는 이런 한심한 상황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김정은은 왜 단 한 명의 확진자가 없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이나 다른 자유민주주의 국가들보다 더 철저한 방역, 완전히 국가를 봉쇄하다시피 하고 올스톱 시키는 이런 초특급 비상방역 체계를 선포하였을까요? 그것은 한 명의 확진자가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나도 많은 의심 환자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단 키트마저 없기 때문에 지방 사람들은 오히려 진단검사도 제대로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코로나19 전염병에 걸린지 아니면 독감에 걸렸는지 폐렴에 걸렸는지 알 수 없이 모든 의심 증상이 있는 환자들을 정치범 수용소처럼 골짜기마다 수용시설을 마련해 놓고 치료도 없이 무대기로 수용시키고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평양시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평양시와 같은 이런 집단 대도시가 더 문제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걸리고 그것을 막지 못하면 그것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김정은은 사면 초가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오직 대책이라는 것은 초비상사태를 선포하는 길 외에 다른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즉 초비상사태를 선포하여 사람들의 이동을 완전히 차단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 사람들 모두 영양실조에 걸리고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라는 건 말씀드렸습니다. 평양도 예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조선노동당 제8차 대회가 한 달 남짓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처럼 독감이나 폐렴 환자들, 코로나19 중상 환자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수만 수십만 명이 생기게 된다면 당 제8차 대회도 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 김정은은 지금부터 한 달간 당 제8차 대회 이전까지 모든 이동을 완전히 중지시켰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상점, 식당, 학교뿐만 아니라 북한 전체가 올스톱됐다는 것입니다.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80일 전투라는 명목하에 집에도 보내지 않고 공장에서 일하다 아픈 사람들은 바로 그 공장에서 요양시설 아니면 수용시설로 직접 보낸다고 합니다. 이제는 공장에 갇혀서 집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김정은이 직접 말했듯이 코로나19를 막지 못하면 국가 존립 자체가 위기에 빠질 수 있다고 이야기한 것처럼 지금 김정은 3대 세습체제가 심하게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로 봐야 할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김정은이 국가 존립 위기에 처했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위협을 느끼고 있겠습니까? 그만큼 북한의 코로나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 달 동안 전국, 즉 북한 전체를 올스톱시키고 모든 왕래를 끊어버리고 공장도 중단시키고 공사기관뿐만 아니라 생산 단위 공장들까지도 노동자들의 출퇴근을 막고 있지만 이 코로나19 확산을 막지 못하면 내년 1월 8일에 열릴 8차 당대회도 열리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바로 이 8차 당대회 때문에 전국을 올스톱시킨 김정은입니다. 사면초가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제가 여러분들께 북한에 지금 코로나19 폭풍이 휘몰아치고 있다는 방송을 해드렸는데 오늘 바로 조선중앙통신이 그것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초특급 비상방역체계를 선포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초비상사태에 돌입한 것입니다. 김정은 지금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코로나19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내년 8차 당대회도 물 건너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면 초가에 빠진 김정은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지원과 격려와 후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방송을 할 수가 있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